46번 가볼까요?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걸 찾는 거예요. What does the red rain have to do with the out of tune church bells? 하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일단 산성비란 뜻이야. acid는 산성비가, 그치? 자, 교회에 있던 종과 어떤 교회의 종이냐면 이렇게 꾸며주겠죠. 선율이 맞지 않는 교회의 종과 어떤 연관이 있습니까? 물어보네. Have to do with라는 건 뭐뭐와 연관이 있다는 뜻이고 tune이라는 건 선율이 맞는 뜻인데 out of는 반대말이 되는 거야. In the Netherlands, 네덜란드에서는요. There are nearly 50,000 bells. 자, nearly라는 뜻은 여기서 뭔 뜻인다? 거의라는 뜻이 돼. 거의. 부정의 뜻이나요. 거의. 얼마 된다? 15,000개의 뭐다? 종이 있고. 그러면 이 녀석이 지금 are가 나온 이유는 당연히 뭐다? bell에 뭐가 붙었어? s가 붙었기 때문에 이 녀석이 지금 형용사 플러스 명사에서, 그쵸? 주어가 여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bell이냐면 its many bell tower, 많은 종탑에 있는 bell이겠죠. 그러면 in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지금 bells를 꾸며주고 있고 그러면 its가 가리킨 게 뭘까? 그렇죠. 네덜란드의 많은 종탑이니까 네덜란드가 s가 붙어서 복수로 받으면 안 되고 한 나라이기 때문에 its로 받은 거야. 그렇죠? 이걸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he recent years, 최근에요. The bells just haven't sound. 자, 여기 보시면 이 사운드가 그 유명한 몇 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야. be동사가 똑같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종이라는 것이 소리가 그렇게 그 방식으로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거죠. 어떤 방식인가 꾸며주는데 당연히 the way하고 그 다음에 they 사이 생략된 건 that이겠죠. 자, 여기 way라는 녀석은 우리가 관계부사 원래는 뭐죠? how였겠죠. 방식인데 how하고 way하고 같이 쓸 수 없으니까 that이라고 쓰면 되겠죠. 원래 그 종이 나야만 하는 소리 방식으로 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렇죠? should 다음에 뭐죠? sound라는 동사가 있었는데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일 때는 조동사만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요, people who ring set up tower bells. 자, 종탑의 종을 울리는 사람. 그치. 그러면 people을 중심으로 꾸며주고 있는 것 같고, people이 단수기 때문에 find란 동사가 지금 뭐다? s가 안 붙은 거죠. 그 사람들이 that 이하라는 걸 알게 됐죠. Their bells were no more in tune. 그들의 종들이 더 이상 뭐다? 선율이 맞지 않는다는 거죠. The cause was the acid rain. 그 원인이 누구다고? 산성비라는 거죠.
자, 콤마 다음에 which가 나왔네. 콤마 다음에 which는 우리가 배운 것처럼 관계대명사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이다. 계속적 용법이야. 그러면 앞에 있는 선행사가 뭘까? 산성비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산성비가 단수, 복수, 단수이기 때문에 ets가 붙은 거죠. 산성비는 is into metal bells, 금속종을 갖다가 부식시킨다네요. As bells are eaten away. 자, 종이 부식됐을 때, 종이 다른 걸 부식시키는 게 아니라 종이 부식되니까 be동사 플러스 pp인 수동태가 나온 거죠. 그랬을 때 their sounds change. 그들의 종의 소리도 변한다는 거죠. The words, 설상가상으로, 그렇죠? 서리가 왔는데 또 눈이 왔다는 게 눈이 오고 서리가 왔다는 뜻이죠. Smaller bells were eaten away more quickly. 자, 작은 종이라는 것이 보다 빠르게 뭐다? 부식된다는 거죠. 무엇보다도요. 비교급 than이니까 more이 보이고 than이 보이죠. 비교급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첫 번째가 뭐다? 비교 대상이 같아야 돼. 비교 대상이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무슨 구조를 이루어야 된다? 병렬 구조를 이루어야 돼. 병렬 구조를 이루어야 된다 보시면 여기서 보면은 자, 작은 종하고 먼저 큰 종이야. 근데 여기서 보시면 be동사 플러스 pp, 그쵸? be동사 플러스 pp로 갔기 때문에 여기도 뭐다? do가 나오면 안 되고 be동사를 받아야 된다. 이해갔죠? 그래서 뭐가 돼야 돼? 여기가 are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다? 큰 종하고 작은 종이 부식하는 어떤 상태를 비교하니까 답은 3번. 무슨 문제였다? 대동사 문제였어요. 뭘 받는다? be동사 플러스 pp는 뭐다? be동사로 받을 수밖에 없다. This means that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that 이하를 의미하겠죠. That bells don't stay in tune. 자, 어떤 자, 종이라는 어떤 세팅이라는 것이 어떤 선율이 돼 있지 않다는 거죠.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뭐다? 이렇게 선율이 안 됐다는 거죠. For now, 지금요. The Dutch was scraping the metal off the big bells. 자, 네덜란드에서는요, 자, 큰 종으로부터 금속을 갖다가 먼저 긁어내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말하는 scrape off는 이어동사야. 이어동사. 이어동사는 뭐다? 대명사는 가운데 들어도 되고, 대명사는 반드시 가운데 들어야죠. 명사는 가운데 들어야 되고 밖에 나와도 상관없다는 법칙이고, 그 다음에 문장 볼까요? 자, until 뭐 할 때까지 they are as thin as the small one. 자, 그것들이 뭐죠? 작은 종처럼 뭐다? 뭐죠? 만큼 작아질 때까지. 그렇죠. 금속으로 차 있으니까 작아질 때까지. as as 원급 비교고, 그 다음 be동사니까 뭐가 나왔다? thin이라는 뭐가 나왔어? 형용사가 나왔으니까 맞죠? as as 원급 비교예요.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보면요. 그러나 the brass will go out of tune. 자, 다시 또 뭐 할까? 선율이 맞지 않을 거다. Out of라는 것은 반대말이었어요. Unless, 만약에 ash rains the stop falling on them. 그 종이에 뭐냐면, 그쵸? 떨어지는 것이, 산성비가 떨어지는 것이 멈추지 않는다면. Stop이란 동사가 이 녀석이 지금 목적으로 뭘 취한 거야? 뭐죠? 목적으로 뭐다? 동명사를 취했던 거 맞죠? 목적으로 동명사를 취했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래서 목적어 하는 걸 멈춘다지. Unless 뜻이 뭐야? If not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않는다면 긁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이었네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는 3번에 무슨 문제에서 대동사 문제, be동사 플러스 pp를 받는 건 뭐다? be동사로 받아야 된다.